입양아 대상 유전자 검사 결과 보존 기록이라는 문구에 그녀는 저도 모르게 숨을 멈췄습니다. 독고세리는 장미애가 외출한 틈을 타 오래된 서랍장을 정리하다가 낡은 진료 기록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심장이 불안하게 발밑으로 곤두박질 치는 기분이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꺼내든 기록지. 그 안에는 그녀의 이십여 년 인생을 송두리째 뒤흔드는 잔인한 진실이 검은 잉크로 새겨져 있었습니다. 대상자, 독고세리. 검사 결과, 친자 불일치. 현 보호자 장미애와 혈연관계 없음. 순간 세상의 모든 소리가 멎는 듯 했습니다. 손끝에서부터 시작된 떨림은 걷잡을 수 없이 온몸으로 퍼져나갔습니다. 그럼 엄마가 나를 낳지 않았단 말인가? 공허한 질문이 메아리처럼 맴돌았습니다. 그때 현관문이 열리며 장을 봐온 장미애가 들어섰습니다. 딸의 손에 들린 서류를 발견한 순간 장미애의 얼굴에서 핏기가 사라지며 석고상처럼 굳어버렸습니다. 세리는 울음과 분노가 뒤섞인 목소리로 다그쳤습니다. 엄마, 이게 뭐예요? 이게 진짜예요? 말해줘요, 제발. 저 누구 딸이에요? 장미애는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그저 딸의 무너지는 얼굴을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긴 침묵 끝에 그녀는 천근만근처럼 무거운 입을 열었습니다. 그래, 맞아. 미안하다, 세리야. 넌 내 배 아파 낳은 딸이 아니야. 장미애의 고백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아주 오래전 어느 추운 밤이었어. 갓난아기였던 널 어떤 여자가 내게 맡기고 갔어. 돈이 너무 급했지. 원래는 널 데려갈 사람이 따로 있었는데 사정이 꼬여버렸어. 하지만 단 하루도 널 내 딸이 아니라고 생각한 적 없어. 정말이야. 미안해. 이 말밖에 할 수가 없구나. 세리는 무너져 내리듯 소파에 주저앉아 고개를 숙였습니다. 뜨거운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그럼 저는 대체 누구인가요? 내 이름도 내 가족도 내가 아는 모든 게 거짓이었어요. 난 이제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장미애는 떨리는 손으로 다가가 세리의 손을 잡았습니다. 아니야. 내 이름은 독고세리고 나는 네 엄마야. 그 사실만큼은 변하지 않아. 지금까지 단 한순간도 난 널 다르게 생각한 적 없었어. 하지만 세리에게는 그 어떤 위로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존재가 뿌리째 뽑혀버린 기분이었습니다. 그녀는 충격 속에서 간신히 오범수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범수 씨, 지금 잠깐 볼 수 있을까요? 제발요. 카페의 은은한 조명 아래 두 사람은 말이 없었습니다.
세리는 쿵쾅거리는 심장을 애써 진정시키며 모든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 나 엄마 딸이 아니래요. 장미애 여사님은 저를 낳지 않으셨대요. 그냥 어느 날 밤 맡겨진 아이였대요. 오범수는 그녀의 이야기를 묵묵히 들었습니다. 잠시 아무 말도 하지 않던 그는 테이블 위에서 하얗게 질려 떨고 있는 그녀의 손을 조용히 하지만 단단하게 잡았습니다. 그래서요? 그게 어때서요? 그의 목소리는 놀라울 만큼 차분했습니다. 지금까지 세리 씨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왔든 제게는 늘 같은 사람이에요. 세리 씨라는 사람의 가치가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어제의 독고세리와 오늘의 독고세리는 저한테는 똑같이 소중한 사람입니다. 세리는 애써 삼키고 있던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정말, 정말 그렇게 생각해요? 나 지금 너무 흔들리고 있어서 내 발밑이 꺼져버린 것 같아서 누구라도 날 좀 붙잡아줬으면 좋겠어요. 오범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그녀의 손을 더욱 힘주어 잡았습니다. 그럼 제가 할게요. 당신 흔들리지 않게 제가 꽉 잡고 있을게요. 세리 씨가 자신의 뿌리를 찾고 잃어버린 정체성을 찾아가는 그 힘든 길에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있을게요. 그 따뜻하고 확신에 찬 말에 세리는 처음으로 긴장을 풀고 그의 어깨에 편안히 기댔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굳게 다짐했습니다. 내가 누구인지 어디서 왔는지 아직은 모르겠지만 이제 더는 도망치거나 숨지 않겠어. 며칠 후 세리는 장미애 몰래 유전자 검사 기관을 다시 방문했습니다. 친모에 대한 직접적인 단서는 여전히 없었지만 서류 구석에 적힌 작은 글씨들이 그녀의 희망이 되었습니다. 양수수거일자 백구십구 엑스년 엑스월 엑스일, 위탁기관명, 청화산부인과 위탁 양육 등록. 이 두 줄이 그녀가 가진 전부였습니다. 청화산부인과. 세리는 그 이름을 되뇌며 주소지를 찾아갔지만 병원은 이미 수년 전 폐업하고 낡은 상가 건물로 변해 있었습니다. 실망한 그녀가 돌아서려 할 때 건물의 나이든 관리인이 그녀를 불러 세웠습니다. 병원은 사라졌지만 당시 행정기록 일부가 창고에 남아있다는 희소식이었습니다. 아가씨, 혹시 태어났을 때 본명을 알고 있어요? 관리인의 물음에 세리는 힘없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러자 관리인은 먼지가 뽀얗게 쌓인 서류 더미를 뒤지며 말했습니다. 이름은 입양되면서 바뀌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 등록된 아이 중에 생일이 딱 맞는 아이가 하나 있네. 당시 윤서영이라는 이름으로 기록되어 있었어요. 윤서영. 처음 들어보는 이름에 세리의 가슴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제가 제가 그 아이일 수도 있다는 거네요. 마치 퍼즐의 첫 조각을 찾은 듯한 막막함과 희미한 기대감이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같은 시각, 장미애는 어두운 방 안에서 누군가에게 은밀하게 전화를 걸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불안감에 가늘게 떨렸습니다. 예전에 아이를 맡기고 간 그 여자, 아직도 연락이 안 되나요? 그 아이가 이제 다 알아버렸어요. 내 딸이 자기가 누구인지 찾으려고 해요. 이젠 내가 감출 수가 없어요. 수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목소리는 낮고 짧았습니다. 그날 밤, 내가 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는지 당신도 알고 있잖아요. 장미애는 눈을 감으며 고통스럽게 중얼거렸습니다. 세리는 내게 누구보다 소중한 아이였어요. 만약 과거로 돌아가 다시 선택하라고 해도 나는 똑같이 했을 거예요. 그녀의 독백은 누구를 향한 변명이겠습니까? 한편 경찰서 문을 열고 나오는 독고탁의 얼굴에는 오만함이 가득했습니다. 내가 누군 줄 알아? 독고탁이야. 이까짓 일로 무너질 사람 아니라고. 그의 표정엔 반성의 기미라고는 눈꽃만큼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경찰의 신문에도 느긋했고 조작 영상에 대한 명백한 증거가 제시되자 오히려 헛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게 뭐 어쨌다고? 사업이라는 게 원래 그렇게 물고 뜯고 싸우는 법이지. 순진하게들 구시네. 하지만 그를 바라보는 마광숙의 눈빛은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그녀는 곁에 선 오천수의 팔을 꽉 붙잡으며 속삭였습니다. 천수 도련님, 절대 선처해 주시면 안 됩니다. 저 사람 이번에야말로 뿌리 뽑아서 진짜 끝장을 봐야 해요. 오천수는 굳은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이번에는 절대로 못 빠져나갑니다. 아버님의 평생이 담긴 술도가를 무너뜨리려 한 대가 얼마나 혹독한지 반드시 깨닫게 해줄 겁니다. 경찰서 밖에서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고 있던 독고세리는 두 손을 꼭 쥐고 눈을 감았습니다. 누구보다 복잡한 심정은 바로 그녀였습니다. 아버지의 추락과 자신의 상처가 뒤엉켜 숨을 쉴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곁에 있던 문미순의 품에 안겨 흐느꼈습니다. 나 때문에, 전부 나 때문에 우리 아버지가. 문미순은 딸처럼 아끼는 그녀의 등을 부드럽게 쓸어주며 위로했습니다. 세리야, 그건 내 탓이 아니야. 모든 건 내 아버지의 그릇된 선택이었을 뿐이야. 넌 아무 잘못 없어. 그러니 자책하지 마. 하지만 독고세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죄책감과 혼란스러움이 그녀를 짓눌렀습니다. 결국 그녀는 오범수를 찾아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범수 씨, 나 조금만 시간을 갖고 싶어요.
내 감정도, 내 뿌리도, 그리고 아버지와 나 사이의 이 지독한 관계도 모두 정리할 시간이 필요해요. 오범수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지만 억지로 미소를 지어 보였습니다. 알겠어요. 하지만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난 여기 이 자리에 그대로 있을 테니까 너무 멀리 가지 않기로. 그거면 돼요. 그날 밤 마광숙은 늦은 시간까지 장부 정리를 하다가 우연히 박정수가 남긴 낡은 서랍 속에서 사진 한 장을 발견했습니다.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묻어나는 흑백 사진이었습니다. 젊은 시절의 박정수와 낯선 남자가 세상 가장 행복한 얼굴로 나란히 웃고 있었습니다. 사진 뒤에는 흐릿하게 천구백칠십사 년 봄, 청량리역 앞에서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다음 날 박정수는 조용히 마광숙을 불렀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어딘가 아득했습니다. 광숙아, 이 사진 말이다. 혹시 이 사람 좀 찾아줄 수 있겠니? 요새 내가 자꾸 기억이 오락가락하는데 이상하게 이 사람 얼굴은 아직도 어제 본 것처럼 또렷하거든. 죽기 전에 꼭 한 번만 다시 만나보고 싶구나. 마광숙은 잠시 망설였지만 애틋한 그녀의 눈빛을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어르신, 제가 한번 해볼게요. 다른 가족분들께는 비밀로 하고요. 그 후 마광숙은 홀로 사진 속 장소와 사람을 수소문하기 시작했습니다. 장미애에게 은근슬쩍 그 시절 박정수의 과거에 대해 묻기도 했습니다. 사진을 본 장미애는 눈을 동그랗게 떴습니다. 어머나, 이분. 설마 아직도 찾고 계셨던 거예요? 여사님이 젊을 때 이분 이야기를 참 많이 하셨어요. 목숨보다 더 사랑했던 분이라고. 한편 박정수의 상태는 눈에 띄게 나빠지고 있었습니다. 약을 제대로 챙겨 먹지 못하고 한밤중에 깨어나 가족들의 이름을 혼동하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이를 안타깝게 지켜보던 아들 한동석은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그는 마광숙을 찾아와 조용히 물었습니다. 광숙 씨, 어머님께서 요즘 어떤 기억을 가장 붙잡고 계신 것 같아요? 어릴 적 이야기라든가 혹은 특정한 장소 같은 거요. 마광숙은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습니다. 아무래도 사진 속 그분과 함께했던 기억이 아닐까요? 그 시절 그 사람 말이에요. 그 말을 들은 한동석은 복잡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만약 그분을 찾게 되면 어머님 기억에 정말 도움이 될까요? 마광숙은 대답 대신 서랍 속 사진을 다시 한번 바라보았습니다. 아마도요. 때로는 기억보다 더 강한 게 감정이니까요. 그분은 어르신께 그런 사람이었을 거예요. 며칠 뒤 경찰 수사 결과가 발표되며 독고탁이 조작 영상 유포의 주범으로 최종 지목되었습니다. 곧바로 구속영장이 청구되자 그의 얼굴에서 처음으로 오만함이 사라지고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그는 변호인에게 다급하게 매달렸습니다.
잠깐만, 이건 아니야. 계획이 틀어졌어. 난 그냥 위협 정도만 주려고 했던 건데. 그의 태도는 더 이상 거만하지 않았습니다. 그제야 그는 자신의 행동이 얼마나 많은 사람의 삶을 흔들었는지, 그 책임의 무게가 얼마나 무거운지를 깨닫기 시작한 듯 보였습니다. 그 소식을 전해들은 독고세리는 눈을 감고 조용히 고개를 떨궜습니다. 아버지에 대한 연민과 원망이 교차했습니다. 그녀는 오범수에게 짧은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나 아직 당신 옆에 온전히 설 자격이 있는 사람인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아주 조금씩 천천히 당신에게로 돌아가고 싶어요. 답장은 짧고 단호했습니다. 기다릴게요. 세리 씨가 돌아올 때까지 언제까지나. 한편 박정수의 과거를 뒤쫓던 마광숙은 끈질긴 탐문 끝에 드디어 한 남성을 찾아냈습니다. 청량리의 오래된 찻집 구석, 묵묵히 신문을 읽고 있던 노신사였습니다. 세월은 흘렀지만 사진 속 선한 눈매는 그대로였습니다. 마광숙은 떨리는 손으로 사진을 꺼내 보였습니다. 저기, 혹시 이 사진 속 분 맞으신가요? 남성은 사진을 한참 동안 들여다보다가 나직이 말했습니다. 정수, 박정수. 이 사진 내가 마지막으로 갖고 있던 거였는데 어떻게 이걸. 마광숙은 숨을 삼켰습니다. 그분이 아직도 선생님을 기억하고 계세요? 그리고 꼭 한번 다시 만나고 싶어 하세요. 남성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요. 나도 그 사람 평생 보고 싶었어요. 하지만 이제 와서 염치 없이 나서는 게 아닐까, 너무 늦은 건 아닐까 망설였죠. 그리고 바로 그 시각. 박정수는 마광숙의 집에서 낡은 사진첩을 넘기며 희미한 기억을 더듬고 있었습니다. 한 장 한 장 넘기며 중얼거렸습니다. 어디 갔을까 그 사람. 아직 날 기억이나 하려나. 그때 그녀의 손에 들린 전화기가 울렸습니다. 낯선 번호였습니다. 여보세요? 전화기 너머로 수십 년의 세월을 건너온 듯한 낮고 부드러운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저 혹시 박정수 씨 되십니까? 아직 잘 지내고 계신가요? 그 목소리를 들은 순간 박정수의 세상이 멈췄습니다. 손에서 사진첩이 힘없이 떨어졌습니다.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간신히 되물었습니다. 이, 이 목소리, 설마 당신? 다음 날 박정수는 마광숙과 함께 약속 장소로 향했습니다. 찻집 창가 너머로 그리워하던 얼굴이 보이자 기억을 잃어가던 박정수의 눈에 거짓말처럼 다시 총기와 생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마광숙은 그 기적 같은 모습을 흐뭇하게 그리고 조금은 뭉클하게 지켜보았습니다. 과연 박정수의 흐려진 기억을 되살린 첫사랑의 정체는 누구이겠습니까? 그리고 마침내 자신의 뿌리를 찾아 나선 독고세리는 과연 누구의 친딸이겠습니까? 그녀는 아버지의 죄를 딛고 오범수와의 관계를 다시 회복할 수 있겠습니까?
겹겹이 쌓인 비밀과 엇갈린 운명 속에서 이들은 과연 각자의 행복을 찾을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예측할 수 없는 이야기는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많은 고민과 준비로 예상 줄거리를 만들고 있는 미리보는 티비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